선물을 받으셨습니까? 성탄절이 되면 그 아이들은 선물을 기다립니다. 내가 아이인지 어른인지 구분하고 싶다면 성탄절에 선물이 생각나면 여러분은 아이입니다. <laughs> 그렇죠? 아이들은 성탄절에 자다가도 자꾸 머리맡을 더듬죠. 산타가 왔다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선물, 제가 오늘 설교 준비를 하면서 선물을 생각을 해봤어요. 선물은 정말 선물이어야 합니다. 선물은 정말 내 마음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그 가치를 따지는 게 아닙니다. 비싼 건 선물이고, 어? 싼 거는 선물 아니다? 그건 아닙니다. 좀 우스갯소리인데 제가 섬기던 교회 목사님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여쭤봤어요. 이 목사님이 어떤 때는 어, 먹을 때 기도합니다. 먹을 때 기도하고 어떤 때는 기도를 안 하고 또 어떤 때는 길게 기도하고 어떤 때는 기도가 짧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목사님 그게 의미가 있나요? 이제 나는 전도사니까 배우는 입장에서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그래요. 박 전도사, 나는 이천 원 이상은 기도하고 <laughs> 이천 원 이하는 기도 안 해. 그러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제가 막 웃었어요. 그리고 좀 나한테 과하다 싶으면 오래 기도하고 좀 그러면은 오래 기도 안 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정말 여러분이 선물을 받을 때 얼마 이상은 선물이고 얼마 이하는 선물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건 아니죠. 선물은 값이, 그 선물의 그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나를 위해서 구별되어 있느냐, 그 마음이 귀한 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선물은 정말 그 상대방이 나를 위해서 준비한 그 정성과 그 마음이 중요한 거다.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이 선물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분이 얼마나 마음을 썼느냐, 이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선물은요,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대가를 바라는 선물은 국회의원들이 많이 받아요. 예? 그건 선물이 아니라 뇌물입니다. 뇌물. 내가 주는 선물에 어떤 대가가 있다면, 마음이 있다면, 어떤 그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선물이 아니에요. 뇌물이지. 여러분, 그러니까 뭘 받을 때 잘 생각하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뇌물은 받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뇌물은 절대 받으면 안 돼요. 그런데요, 제가 어저께, 아, 그저께 어, 어떤 그 교회로부터 선물을 하나 받았어요. 이런 말 혹시 어, 용서하고 좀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교회 그런 얘기는 안 하고요. 어, 어떤 그 집사님인지 권사님인지 한 분이 전화를 하셨어요. 그래서 받았어요. 소망교회 목사님이세요? 네. 아, 저희들이 작은 뭐 이렇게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대요. 좀 전달해 드리고 싶다고. 그래서 아유, 감사하다고. 근데 이분이 계속 저보고 아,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니 선물을 주는 사람이 뭐가 죄송한가? 그래서 그냥 아 겸손하게 그러나 보다. 참 그 교회 훈련이 잘 됐네. 그냥 그러고 받았어요. 교회 왔더니 이런 박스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아, 정말 저를 주는 거래요. 그래서 이렇게 뜯어봤어요. 뜯어보면서 너무 기분이 안 좋았어요. 여러분 용서하고 들으세요. 너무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 선물을 보면서. 왜? 내용이 별거 아니라 아니에요. 저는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물론 여러 가지 생필품이 나와요. 치약, 칫솔, 뭐 장저, 양말, 또 이렇게 가정용 그 장갑, 빨간 장갑 뭐 이런 거. 그런데 수건이 하나 또 나오는데 그 수건에 무슨 보험회사라고 새겨 있어요. 어? 이게 뭐야? 보험회사가 왜 나를 수건을 주지? 또 이렇게 보니까 그 주방에서 쓰는 그 장갑 있잖아요. 그 위생장갑. 근데 거기 무슨 아파트 홍보, 무슨 아파트 홍보가 나오는 거예요. 점점 얼굴이 막 굳어지는 거예요, 제가. 그리고 또 뭐가 나오는데 보니까 무슨 아파트 뭐 분여인지 뭔지 홍보하는 그거가 나오는 거예요. 그걸 봤는데요. 정말 기분이 안 좋았어요. 아니, 그 물건이 기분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받는 제 마음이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 교회 목사님한테 문자 보냈어요. 목사님, 이렇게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보냈어요. 그랬더니 답이 왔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어, 정말 기분이 안 좋았는데 그냥 하나님이 다 아시겠지 하고 그냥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이 지역에 어떤 우리 같은 교단 목사님하고 통화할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목사님, 어느 교회에서 선물 줬는데 잘 받았어요? 그랬더니 받았대요. 그 목사님한테 감사 메시지라고 보냈어요? 그랬더니 내가 왜 보내? 그러더라고요. <laughs> 내가 왜 보내냐? 아니, 받았으면 보내야지. 감사해야지, 목사가. 그 목사님 감사했어요? 감사했어요. 그랬어요.
그분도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도대체 이게 뭐지? 자기도 너무 기분이 안 좋았대요. 아니, 그 내용물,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내용물 그게 아니라 그 마음이 이게 뭐지? 나를 위해서 준비한 게 아니다. 그분도 기가 막혀서 아마 알아봤나 봐요. 그랬더니 이제 어, 교인들이 뭐 어떻게 집에 남아있는 거 이렇게 뭐 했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주변에 개척교회 목사들 보낸 거예요. 맞아요. 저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스스로 내가 택한 길이고 뭐 풍성하게 살진 않아요. 하지만 그 정도는 아니에요. <laughs> 그 정도는 아닌데 어 기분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아유, 그 목사님 그거 모를 거야. 그냥 교인들이 생각해서 그런 거라고 애써 애들로 말했지만 너무 기분이 안 좋았어요. 아, 하나님이 설교 준비하라고 그러셨나 보다. 그랬어요. 선물은 뭐냐? 선물은 대가를 바라는 것도 아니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선물은 마음이 담겨 있어요. 나를 위한 마음, 나만을 위한 마음, 정말 그 사람이 나를 생각하는 그 귀한 마음. 오늘 저희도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 정말 작은 선물입니다. 값으로 따지자면. 하지만 저희도 귀한 마음을 담았습니다. 그걸 준비하려고 이제 저 멀리까지 부평 시장 가서 하루를 드리면서 이제 좋은 걸 고르려고 애썼습니다. 여러분, 선물은요, 귀한 마음입니다. 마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선물을 주셨어요. 아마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주셨거든요. 집에 그냥 남아있는 여기저기 굴러다니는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버리기는 아깝고 그런 게 아니라 정말 하나밖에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그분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대가를 바란 거 아니에요. 그저 귀한 마음을 담아 주님이 주신 겁니다. 크리스마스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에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죠. 그리고 또 하나, 성탄이 주는 메시지 두 번째는 뭡니까? 동방박사의 마음이에요. 우리 마태복음 이 장에 나오죠. 동방의 박사들. 그들은 정말 귀한 분들이에요. 많은 사람에게 존경받으며 평생을 별을 연구하고 정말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천사의 사인을 받고 멀리 동방에서 열흘, 다, 어, 보름 이런 오랜 기간 낙타를 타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들은 각자 아기 예수님께 드릴 귀한 예물을 준비했어요. 어떤 분은 황금을 준비했어요. 그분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왕에게 황금 드리죠? 당신은 우리의 왕입니다. 또 어떤 분은 유향을 준비했어요. 유향은 향수예요. 쉽게 말하면. 좋은 향기가 나는 거예요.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 제일 먼저 제사장들이 주의 제단 앞에 유향을 피웁니다. 향기를 피웁니다. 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그 시간은 너무 귀하고 아름다우니까. 여러분 천국에 가면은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 제주도를 가실 일이 있다면 사월이나 그때 한번 가보세요. 정말 그 유채꽃 향기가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그 귤꽃 향기도 너무나 기가 막히죠. 무슨 별천지에 온 것 같죠. 천국은 그처럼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순간 온 코와 온 몸을 자극하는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 향기가 나도록 제사를 드리는 것. 향유, 아, 유향입니다. 유향을 드림으로 그 동방박사는 예수님은 제사장이십니다. 우리를 하나님과 연결하는 다리십니다. 우리를 위한 중보자십니다. 우리의 죄를 다 용서받게 하나님 아버지께 아뢰주는 중재자십니다. 고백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동방박사는 몰약을 드렸어요. 이 몰약이란 시스터스라는 중동에서 나는 나무에서 나오는 진액이에요. 기름입니다. 값진 기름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알듯이 제사장을 세울 때, 왕을 세울 때, 선지자를 세울 때 그 머리에 기름을 붓죠. 관유를 붓죠. 그 관유를 만드는 때 사용하는 게 바로 이 몰약입니다. 동방박사는 그 몰약을 아기 예수께 드림으로 당신은 우리의 제사장이십니다. 메시아십니다. 우리를 구원한 메시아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동방박사들이 별을 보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러 어디로 왔어요? 베들레헴으로 왔어요? 아닙니다. 성경 보면은 동방박사들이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어디로 갔냐면 헤롯 왕이 있는 유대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별은 베들레, 어, 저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베들레헴에 멈춰 있는데 동방의 박사들은 예루살렘에 갔어요. 왜? 왕이니까 당연히 어디서 나요? 왕궁에서 나시겠지. 이스라엘의 왕이 나시는데 마구간 상상이나 있겠어요? 왕궁으로 갔어요. 헤롯이 그 동방 박사들을 보고는 놀래가지고 아니 나 말고 또 어디 왕이 있냐고. 그리고 헤롯이 이렇게 말합니다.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예언이 있으니까 가서 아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말해달라. 나도 가서 경배하겠다. 거짓말이죠. 동방 박사들은 당연히 왕궁으로 갔다고요. 아기 예수가 왕이니까 왕궁에서 날 줄 알고. 그런데 예수님은 어디 나셨어요? 마구간에서 나셨어요. 그것도 어디에 누워 있었어요? 요람이 아니라 말구유에 누워 있었어요. 그것을 본 동방 박사들의 마음이 여러분 어땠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루살렘 왕궁도 아니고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듣도 보지 못한 촌동네, 그것도 집이 아니라 마구간에, 말구유에 아기 예수가 누워있어요. 이스라엘 왕이 누워있어요. 기가 막히겠습니까? 여러분 눈물이 날라고 하지 않습니까? 너무 기가 막히고 분해서. 왜 이렇게 분합니까? 화가 나요. 왜 이스라엘의 왕 아기 예수가 말구유에 나야 되는지 화가 나요. 하지만 주님은 개의치 않으셨어요. 도리어 오늘 이 성탄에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뭡니까? 우리가 그런 말구유가 될 수 있냐 물으시는 거예요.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들 똑같아요. 얼마 전에 뉴스 보니까 지난 한 달 동안 서울에서 인근 경기도로 이사간 사람 세대가요, 이만 오천 세대가 한 달 동안 이사 갔대요. 이제 연말이라 간 거예요. 왜 갔을까요? 여러분 여기서 서울 한번 갔다 오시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지쳐버리잖아요. 아무리 교통이 좋으면 뭐합니까? 동탄 교통 좋지만 버스 한번 타면 강남역 가고 을지로 입구 가고 그래도 얼마나 힘들어요. 한 시간 이상. 막히면 한 시간 반. 왕복 세 시간. 다 서울에 살고자 하겠죠. 직장이 서울이면. 그런데 한 달 동안 이만 오천 세대가 경기도로 이사를 갔어요. 왜 갔을까요? 전세란 때문에. 전세란. 전세란이 뭔지 아세요? 이런 말 써서 설교 때 죄송하지만 갑이 횡포를 부려서 그래요. 그걸 세상은 갑질한다고 그러죠. 갑이 횡포를 부려요. 있는 사람들이 횡포를 부려서 그래요. 연말 맞아서 또 올리겠다는 거예요. 전세금 올리고 월세 올리고 올리겠다는 거예요. 보증금 올리겠다고. 뭐라 그러면 그러겠죠. 아니 내가 와가지고 내가 마음대로 하는데 네가 뭐라 그러냐. 아마 그럴 수도 있어요. 당당하게. 어, 내가 내 재산으로 내 마음대로 한다는데 싫으면 가라. 그게 갑의 횡포거든요. 그래서 이만 오천 세대가 이사를 갔대요.
여러분, 집은 그렇죠. 상가는 더합니다. 상가는요, 이 년이 아니라 일 년마다 와서 이렇게 쑤시고 가세요. 한번 일 년마다 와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그 목사님, 동탄에서 예, 저보다 한 육 개월 정도 늦게 이제 교회를 했는데 오 년이 넘었는데 이번에 다른 곳으로 가셔요. 우리 길 건너에 있는 교회인데. 왜? 너무나 갑의 횡포가 심하기 때문에. 견디다 견디다 이번에 또 내 생, 자기 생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요구를 해서 할 수 없이 옮기게 되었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왜 이렇게 사람들이 그런 행동을 할까요? 아마도 그런 생각이겠죠. 집이나 건물 이게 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물론 자기 것이겠지. 하지만 성경은 뭐라 그래요? 청지기라고 합니다. 청지기. 청지기는요, 다스리는 사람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지만 누가 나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성도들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내게 있는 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해서 다른 사람 마음 아프게 하고 다른 사람 힘들게 하고 심지어는 내 몰아서 그냥 스스로 목숨을 끊게. 그럼 그 죄값은, 그 피값은 누가 받습니까? 바로 네가 받는 거예요. 네가 받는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값없이 주셨어요. 일할 수 있는 건강 주셨어요. 직장 주셨어요. 좋은 사람 만나게 하셨어요. 풀리게 하셨어요. 돈 벌게 하셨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좀 나누는 마음을 가져야지. 감사한 건 우리나라도 점점 변하고 있죠. 기부 문화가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좀 멀긴 했지만. 외국 보세요. 우리가 아는 그 유명한 사람들, 세계에서 내노라 하는 갑부들 딱 결단하잖아요. 자기 죽은 후에는 모든 재산을 사회에 기증한다. 다 쓰잖아요. 계약 쓰고 약속 쓰고. 자녀들에게는 아니 조금만 물려주는 거예요. 그냥 먹고 살 수 있을 정도. 얼마나 그들의 모습이 멋있습니까? 아무리 뭐라 그래도 그들은 그 기초가 기독교 신앙이에요. 청도, 청교도 신앙, 청지기 신앙, 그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삶의 문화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뭐예요? 가족밖에 모르죠. 세상도 그렇고 심지어 교회도 그렇고.
정말 한번 이 성탄절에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사람들이 요즘 청년들이 많이 좌절하죠. 아까도 나왔지만 청년들이 서로 뭐 너는 금수저를 물고 나왔느니, 너는 뭐 은수저를 물고 나왔느니, 너는 뭐 흙수저를 물고 나왔느니. 동탄의 어느 목사님이 저보고 아유, 박 목사는 금수저를 물고 태어났었구만. 그래요. 그래서 내가 금수저는 아니고요, 한 십사 케이는 될 거예요. 근데 지금은요 아니거든요. 아니 여러분, 금수저, 예? 뭐 나무수저, 흙수저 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 근거가 뭡니까? 뭐가 기준이죠? 돈이에요, 돈. 돈이 많은 가정에서 태어나면 금수저 물었다고. 예? 돈이 없는 가정에서 태어나면 흙수저래요, 흙수저. 흙으로 수저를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 도자기는 비싼데, 그죠? 왜 사람들이 점점 그런 얘기를 하느냐? 모든 관심이 돈이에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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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질. 아, 나 이제 커서요 대통령 될래요. 아, 나 유명한 외교관 될래요. 나 의사 선생님, 나 유명한 법관이 돼서요 법으로 세상을 잘 다스릴 거예요. 여러분 애들 붙잡고 물어보세요. 너 커서 뭐가 될래? 아, 연봉 많이 받는 사람 될래요. 연봉 많이 받는 사람 될래요. 어저께 엘리베이터를 탔는데요. 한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됐나? 미술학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원장님하고 가면서. 그 원장님 물어봤어요. 야, 너는 올 크리스마스에 어떻게 재밌게 지내니? 그랬더니요. <laughs> 내가 멍 하고 바라봤어요. 말을 못하고. 저는요, 이번 크리스마스에 할머니 댁에 버려져요. <laughs> 기가 막혀가지고. 할머니 댁에 버려진대요. 그러니까 원장도 기가 막혀서. 응? <laughs> 저 할머니 댁에 버려진다고요. 그게 무슨 말이야? 그랬더니 엄마 아빠가 저 할머니 댁에 맡기고 어디 간대요. 야, 정말 그걸 버려진다고요. 그러면 할머니 집은 뭐 쓰레기통이야? <laughs> 기가 막힌 거예요. 그런 애들이 뭐 커서 뭐, 뭐 대통령이 돼요. 외교. 요즘 그거 없어요. 그저 빨리 내가 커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어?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그게 인생의 목표라고요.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겠습니까? 네. 그러니 사람을 뭘로 판단해? 돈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돈. 너 돈 많아? 어휴, 너 금수저구나. 돈도 없어? 에이, 넌 흙수저야. 저리 가. 그러니 아이들은 그걸로 기죽어 살고 인생을 원망하고 살고. 근데 여러분, 그게 다 뭡니까? 사탄의 유혹이죠. 사탄을 섬기는 거예요. 물질 섬기는 게.
정말 이 성탄절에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야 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어떻게 했어요? 말구유에 태어나셨어요. 당시에 있는 베들레헴에 집이 없어요? 방이 없어요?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그때 가이사가 호적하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몰려드니까 방값이 막 뛰는 거겠죠. 빈 방이 있으면 그저 뭐 몇 배 붙여서 팔, 저, 빌려주겠죠. 그런데 요셉과 마리아는 돈 없으니까 만삭이라 지금 애가 나오려고 하는데도 그들의 마음은 어디가 있어요? 인정에 가 있는 게 아니라 돈에 가 있는 거예요. 돈. 돈밖에 모르는 그들은 그들의 이기적인 마음은 만삭인 여인, 지금 출산을 앞둔 여인을 어디로 내몰아? 마구간으로 내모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하신 마구간이 무슨 어느 개인 집에 어, 주인이 배려해가지고 그래? 그럼 우리 집 마구간이라도 있으니까 거기 가라고 그렇게 배려한 줄 아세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마구간은요, 개인의 마구간이 아니라 동네 마구간이에요. 동네 마구간. 누가 가라 그래서 간 게 아니라 요셉이 너무나 어, 안타까워서 물어물어서 동네에 있는 마구간으로 간 거예요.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공중변소예요. 정말 기가 막히고 분이 나는 일입니다. 이 성탄절에 우리가 그 사실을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어디 나셨다고요? 마구간에서 나셨어요. 누가 마구간으로 보냈어요? 사람들이 보냈어요. 돈밖에 모르는 사람들. 그저 축제라고 잔치라고 먹고 마시는 성탄절은 그런 시간이 아닙니다. 한 번 더 내 자신의 죄를 돌아보는 시간이에요. 오죽하면은 산모를, 만삭인 여인을, 이제 애를 낳는 여인을 마구간으로 내몰았을까? 정말 양심의 화인 맞아 이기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우리 아까 부른 백십사 장 가사를 생각해 보셨어요? 그 어린 주 예수 눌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어디에? 구유에. 구유. 구유가 뭡니까? 말 먹이 주는 곳이에요. 그 어린 주 예수 어디에 자요? 꼴 위에 자네. 꼴이 뭡니까? 우리 어르신들 아시죠? 소 먹으라고 집 베가지고 올려놓은 게 꼴이에요. 말 구유 푹 파였으니까 거기에 지푸라기 갖다 놓고 그 위에서 예수님이 주무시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아들. 누가 그랬어요? 우리가. 그리고 그 다음 가사 보세요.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깨나. 예수님이 어머니의 따스한 숨결, 아기가 엄마의 따스한 숨결, 숨소리를 듣고 깨는 게 아니라 마구간에서 매매 매매 시끄럽게 우는 짐승들의 소리를 듣고는 깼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아요. 얼마나 기가 막힌 찬송의 가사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해야 합니다. 아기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귀한 예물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아기 예수님을, 이스라엘 왕을 마구간으로 내몬 우리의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여전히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는 우리의 죄, 약하고 어려운 이웃들을 외면하고, 그들은 능력이 없어, 그들은 뭐 운이 없어, 자기가 살아야지 뭐 라고 생각하는 우리의 이기적인 죄, 생각하지 못하고 돕지 못하고 나누지 못하고 베풀지 못하고 함께하지 못하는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빈 방 없다고 내쫓는, 마구간으로 내쫓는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기 예수님을 받아주는 곳은 어디예요? 오직 마구간, 말구유입니다. 여러분은 말구유가 되실 수 있습니까? 누구든지 오는 사람을 마다하지 않고 맞이할 수 있는 말구유가 될 수 있습니까? 낮아져야 합니다. 정말 낮아져야서 우리가 말구유가 될 때 그 아기 예수님은 다른 좋은 집, 부잣집, 뭐 화려한 사람들 다 외면하고 말구유를 찾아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 말구유의 아기 예수님을 모실 때 우리는 어떻게 평화를 누릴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질의 유혹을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은 믿음이 있잖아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주님, 필요할 때마다 채워주시는 주님, 우리가 죄 지으면서 그것을 얻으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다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가 이루어 주시리라. 주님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스스로가 말구유가 되어서 부족한 가운데서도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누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낮고 천한 이곳에 말구유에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스스로가 말구유가 되어서 아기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